안녕하세요. 오늘은 메이크업 영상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 항상 해왔던 이런 소근소근 버전이 아니라 제 찐 목소리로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오늘 메이크업은 약간 투명한 느낌 나는 복숭아 메이크업이에요. 약간 또 봄이 다가오니까 한번 시작해볼게요. 스킨케어부터 시작해볼게요. 요거 써줄게요. 아, 요거 하기 전에 앞머리가 너무 걸거치니까 요거 롤부터 한번 말아볼게요. 이렇게 말아주고 토너부터. 이거 여기 솜이 있거든요. 여기 솜 3개 뜯어가지고 이렇게 3장 뜯어서 여기다 좀 해가지고 여기다 붙여줘요. 시원하네. 이거 한 5분 정도 기다려줄 건데 기다리는 동안 렌즈 껴볼게요. 전 요거 뚜껑 돌리는 소리가 되게 좋더라고요. 이렇게. 그리고 립밤도 한번 발라볼게요. 라네즈 립 마스크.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직접 만든 바닐라 라떼예요. 맛있다. 아, 그리고 제가 눈썹을 안 깎은 지가 좀 돼가지고 많이 오래돼가지고 지금 눈썹이 여기까지 자랐거든요. 이거 좀 깎아줘야 될 것 같아요. 눈썹 깎고 왔어요. 그래도 아까보다는 조금 깔끔해졌죠? 그리고 이거 이렇게 한번 이걸로 이렇게 닦아주면서 피부결 한번 정리해줄게요.
이렇게 토너 해주고 다음에는 세럼. 오늘 뒷배경이 조금 어수선하죠? 제가 집안 곳곳 돌아다니면서 좀 메이크업이 좀 잘 보이는 이 조명이랑 위치가 어딜까 하면서 계속 보고 있는데 여기가 메이크업이 제일 잘 보이더라고요, 위치가. 근데 여기가 너무 제 방이 다 보여서 조금이라도 이게 이걸로 가려놨거든요. 조금 어수선해 보일 수 있다는 점. 다음에 로션. 다음은 선크림 발라줄게요. 꼭 짜가지고. 다음에는 컨실러 발라줄 건데 요거 발라볼게요. 루나 거. 근데 이게 이렇게 바로 찍으면 생각보다 양이 좀 많이 묻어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여기 컨실러 브러쉬에다가 이거 진짜 한 요 정도만 묻혀가지고 이것도 양 조절 좀 하다 하고 이렇게 좀 덜어준 다음에 발라주면 더 얇게 발려서 좋더라고요. 제가 최근에 잠을 좀 새벽에 못 자가지고 다크서클이 <laughs> 지금 너무 심해진 것 같아. 다크서클이 너무 심해진 것 같아요. 새벽에 잘 자야 되는데.
이걸로 여기 있는 잡티 이렇게 좀 가려주고. 아니, <laughs> 이거를 왜 계속 들고 있지? 여기 양 덜어준 걸로 계속 묻혀서 쓰고 있는데 계속 들고 있었네. 이렇게 조금 펴발라줬다가 이런 퍼프로 한번 두들겨 볼게요. 에뛰드 님프 광채 볼류머 물광채 나는 메이크업 멀티 광크림이라고 그러는데 이거 궁금해서 한번 사봤거든요. 이거 파운데이션이랑 같이 섞어서 써볼게요. 여기다가 한 펌프 해주고, 너무 많나? 아, 뭐 괜찮아. 그리고 이 파운데이션 써줄 거거든요. 이거를 한 펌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얘를 섞어줄 거예요. 이렇게. 그럼 너무 팔레트 같은 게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리고 한번 여기다가 탁탁. 향이 좋다. 퍼프에 미스트 먹여주고 일단 이렇게 한 겹 깔아주고 한 번만 더 깔아볼게요. 여기 조금 또 묻혀가지고 한 번에 너무 양을 많게 바르면 저는 되게 피부 자체가 건조하고 얇기 때문에 뜨더라고요, 많이 올리면.
이렇게 파운데이션까지 다 발라봤는데 가까이서 보면 약간 이런 느낌? 광채가 나긴 나네요. 이 뾰루지는 왜 안 사라질까? 뭐 두세 겹 파운데이션 발라도 안 가려지는 잡티는 그냥 냅두는 편이에요. 굳이 가려서 두껍게 피부 올리다 보면 뜨기만 하지 그냥 자연스럽게 이런 거는 냅두는 편입니다. 파우더 발라볼게요. 일단은 앞머리 내려줄 거기 때문에 여기 이마는 빡 하고 쉐딩 부분 하고 이건 눈썹 그려줄 거니까 눈썹 해주고 일단은 여기까지만 파우더 해볼게요. 그리고 다음에는 바로 아이브로우 눈썹 그려볼게요. 한번 빗어주고 오늘은 약간 투명한 메이크업이어가지고 화장을 많이 덜 거거든요. 마스카라도 안 할 거고. 그래서 이건 진짜 길게 빼가지고 엄청 연하게 그냥 이런 빈 곳만 채워준다는 느낌으로 그려볼게요. 이렇게 그리고 브로우 마스카라로 눈썹 색 조금 연하게 해줄 거예요. 이걸로. 이 컬러 되게 괜찮더라고요. 되게 얇아서 한 올 한 올 올리기도 좋고 되게 내추럴한 브라운 컬러여가지고 자연스럽더라고요, 색깔이. 이렇게 브로우 카라까지 해줬으면 앞머리를 내려볼게요. 이렇게 앞머리까지 내리고 다음에는 바로 블러셔로 들어가 볼 건데 요거 하트 요거 블러셔 써줄 거거든요. 이거 릴리바이레드 러브빔 치크밤 06번 복숭빔. 이게 제가 랩으로 싸놓은 이유가 있는데 일단은 소리가 너무 좋으니까.
케이스 자체는 진짜 예뻐요. 근데 이거 진짜 뚜껑 열기가 너무 빡센 거 있잖아요. 일단은 화장을 한번 해보면서 얘기를 해볼게요. 일단 요거 색깔 자체는 진짜 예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요런 컬러예요. 요런 컬러. 진짜 복숭아 색깔. 이렇게 두들기면 요런 느낌. 완전 봄봄한 컬러. 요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쪽에 그리고 여기 그리고 살짝 까가지고 여기 눈두덩이에도 이렇게 해줘요. 어? 잘못 묻었다. 그리고 눈두덩이에 이렇게 톡톡톡톡톡 또 올려주고 그다음에 요거는 요 미니 퍼프로 두들기면 훨씬 쉽게 퍼져요. 이렇게. 턱에도 한번, 코에도 한번. 아, 그래서 이게 케이스도 너무 귀엽고 진짜 색깔도 너무 예쁘고 다 괜찮은데 뚜껑 열기가 너무 빡세가지고 이거 연다고 진짜 별짓을 다 했어요. 진짜 손톱 나가는 줄 알았어. 제가 못 여는 건가 싶어가지고 올리브영 후기를 찾아봤는데 다들 뚜껑이 빡빡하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진짜 고무장갑 끼고도 <laughs> 해보고 별짓을 다 했어. 와, 이대로 안 열려지면 어떡하지? 망치를 꺼내야 되나? 이렇게 생각 드는 순간 딱 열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뭔가 꽝 닫으면 다시 안 열릴까봐 이렇게 연 상태에서 혹시 먼지 들어갈 것 같아가지고 랩을 싸놓고 보관을 <laughs> 하고 있었거든요. 진짜 이거 너무 뚜껑이 너무 열기가 힘들어요. 너무 화가 났어, 진짜. 열면서. 근데 색깔 자체는 진짜 이쁜 것 같아요. 그러면 약간 컬러는 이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해주고 아까 이 파우더를 여기 눈두덩이 아까 여기 바른 부분에 좀 눌러줘요. 왜냐하면 크림 타입이기 때문에 눈을 떴다가 감았다가 하면 여기 쌍꺼풀 사이가 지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고정해줘요.
그리고 제가 몰랐는데 자그마한 요철이 있더라고요. 여기 지금 이쪽에선 티가 그렇게 많이 안 나는데 이쪽이 광채가 나면 엄청 눈에 잘 띄더라고요. 그래서 파우더도 이쪽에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다음은 쉐딩 한번 넣어볼게요. 이런 자그마한 이런 브러쉬로 조금 더 콧대 만들어주기. 이렇게 코 쉐딩까지 다 해주고 이런 납작한 사선 브러쉬로 제가 메이크업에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여기 애교살 그려볼게요. 톡톡 이렇게 해주고 한번 털어주고 이렇게 딱 눈으로 웃으면 여기 그림자 지는 부분을 따라가지고 그냥 여기 중간에서부터 두리두리 한쪽, 아니, 한쪽 안 한쪽 차이가 이쪽? 여기 중간에서부터 이렇게 해줬어요. 요런 브러쉬로 요런 쉐딩 컬러 있잖아요. 요거를 그냥 톡톡톡 해가지고 눈 밑 이쪽, 눈 밑에 여기 삼각존 있잖아요. 여기를 선으로 말고 약간 면으로 발라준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면으로 여기도 한번 쓸고 이렇게 이렇게 한번 쓸고 이렇게. 다음에 뭐였지? 다음에는 아이라이너 그려줄 건데 아이라인도 그냥 아이라인 제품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 아이섀도우로 여기 눈 끝에만 이렇게 그려줄 거거든요. 아까 요 애교살 그렸던 요 얇은 사선 브러쉬로 여기 진한 컬러 있잖아요. 요거를 그냥 앞쪽에만 그냥 톡톡톡톡 찍어가지고 여기 양 조금 던 다음에 눈 끝에만 한번 그냥 선으로 끝난다는 느낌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조금만 빼줄 거예요. 이렇게 끝에만 빼줬어요. 이 브러쉬로. 마스카라는 오늘 생략을 할 거거든요. 근데 만약에 투명 마스카라 같은 거 있으면 그거 발라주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집에 투명 마스카라가 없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생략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립 컬러는 요거 네이처 리퍼블릭 거 발라볼게요. 컬러 발색은 약간 요런 느낌의 립입니다. 이렇게 1차로 한번 발라줬고 2차로 한 번만 더 발라볼게요. 짠! 이렇게 오늘 메이크업 끝! 이거 립 컬러 되게 예쁘지 않아요? 아 맞다! 그리고 저 새로 네일 했어요. 예쁘죠? 리본 포인트. 꼭 네일 자랑하고 싶었어. 그러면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 네일 자랑하고 싶어서.